공부랑 놀자. 하하, 재밌는 시간이 또 왔습니다. 자, 여기 gender. 자, 이렇게 써 있네요. <laughs> 그 gender는 그 성별을 말하는 거죠. 다시 말해서 남자, 여자 뭐 이런 식으로. 근데 남자를 말할 때 뭐라고 그래요? 그렇죠? masculine. 자, 이렇게 말합니다. 그리고 여자 그 여성적인 거 그거 할 때는 feminine. 자, 이렇게 하죠. 그래서 이제 남자 여자가 되는데 그 이상한 걸 하나 그 알게 됐어요. 이제 그 또 옛날부터 원래가 있는 얘기지만은 예를 들어서 그 아기 때서부터도 벌써 여자 아이들은 뭐를 이렇게 막 걸치는 걸 좋아해요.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핸드백을 이렇게 들고 싶어 한다든지 또 막 머리에다가 뭘 꽂는 걸 좋아한다든지 막 이런 식으로다가 이제 저기 하는데 이상하게 이 boy들은 그 뭐 누가 가르치지도 않았는데 그 막 귀찮아하잖아요. 그 나 역시도 지금 뭐 저기 뭐 그냥 우산도 들고 다니기 싫어하고 괜히 그냥 그러네요. 자, 그래서 그런지 그 영어에서도 그게 나타나네요. 아주 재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가지고 이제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거, 그 우리 남자들을 말할 때 뭐라고 불러요? 그렇죠? Male. 자, 이렇게 부릅니다. 자, 그러면 또 그 남자는 그러려면 또 뭐 he 이렇게 하잖아요. 또 예를 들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, 자, 그런데 그 여자를 말할 때는 어떻게 하죠? 이 male 앞에 이게 fe를 붙이죠. 그래서 female. 자, 이렇게 합니다. 자, 또 그 여자는, 자, 이럴 때도 he에다가, 자, 이거 남자 he에다가 그 s를 하나 딱 갖다 붙이네요. 아, 이거 굉장히 재밌죠? 자, 이것도 보게 되면 man이 이제 남자를 주로 말하잖아요. 근데 이제 그 앞에다가 W, 그렇죠. O를 붙이면 woman. 자, 이렇게 되잖아요. 또 tiger, tiger도 그 이제 물론 이건 약간 바뀌지만은, 자, ER을 E를 빼고 이제 R 그런 다음에 ESS, tigress. 자, 그러니까 여자 호랑이, 자, 그 암호랑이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런다든지 waiter도 waiter 그러면 또 E를 빼고, 자, 거기다 ESS를 붙이죠. 그래서 waitress. 자, 이렇게 합니다. 자, 여기도 뭐 나열을 하자면 한도 없이 많아요. 그래서 호스트 그런 걸 갖다 여자 호스트가 있으면 hostess. 자, 이런 식으로다가 되고, prince도 마찬가지요. Princess. 자, 이렇게 됩니다. 또 actor, 그것도 이제 남자 배우는 actor 그런다면 여기서 O를 빼고 actress. 자, 이런 식으로다가 하죠. 자, 이제 여러 가지 재밌는 게 많은데, 예를 들어서 그 약혼자 있죠. 약혼할 사람. 아직 결혼 안 한 겁니다. 자, 그럴 때 그걸 다 뭐라고 불러요? Fiancé. 자, 이렇게 부르잖아요. 근데 fiancé가 아주 재밌는 게 요 e가 하나 붙었을 때는 이것이 이제 남자가 됩니다. 자, 근데 여자일 때는 자, 그게 fiancée. 그래가지고 똑같아요. 똑같은데 C, E, E를 하나 더 붙인다는 겁니다. 그 여성 명사에는. 그래서 이제 여자 약혼자와 남자 약혼자가 다릅니다. 아, 이거는 물론 100% 그런 건 아니에요. 또 예외가 많죠. 예를 들면 뭐 wife and husband도 항상 여자가 긴 건 아니죠. 그래서 이제 husband가 굉장히 길죠. 또 ladies and gentlemen 그럴 때도 lady는 짧잖아요. 네자. 근데 gentleman 그거는 좀 길고, 자, 그런 경우가 있죠. 또 예를 들어서 또 한 가지 구태여 저기란다면 그 bride가 있죠. Bride. 그게 그 신부를 갖다 bride라고 그러잖아요. 아, 만약에 bride, 자, 이렇게 씁니다. 근데 남자 그 신랑 있잖아요. 그거는 bridegroom. 그래가지고 오히려 여기에 groom이 붙죠. 그래서 bridegroom, 자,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예외를 몇 개를 빼고는 대부분 여성 명사가 더 길다는 거. 자, 그것이 이제 아주 재미있는 현상이죠. 예를 들면 이건 어떻게 생각해요? 저 goat 있죠? Goat. 자, 이게 이제 그 염소 그건데, 자, 이거는 여성 명사하고 남성 명사가 아주 재밌는 거예요. 자, 이거는 염소인데, 그 숫 염소는 he goat라고 그래요. 또 그 암 염소, 그거는 she goat라고 합니다. 자, 그런 재밌는 것도 있어요.